안녕하세요. 신한지주 배당률 삼 점 육 퍼센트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이만 칠천백 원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사만 천육백오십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시가총액은 이십일조고요. 코스피 이십이, 외국인 소진율 육십 퍼센트, 피이알 오 점 팔, 추정 피이알 오 점 오삼, 배당 수익률 삼 점 육 퍼센트 나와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최근 주가 일봉 차트입니다. 시월 달에 이만 칠천백 원을 찍고 그 이후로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월 달에 적게 빠지는 모습이 있네요. 밑에 걸 보겠습니다. 주봉 차트고요. 십 년 정도의 차트입니다. 최고가는 오만 오천오백 원이며 이때에 비해서는 하락했습니다. 그래도 많이 회복한 모습이고요. 최근 금융 관련 긍정적인 이슈들이 많이 있어서인 것 같습니다. 매출액은 이십삼만에서 삼십만, 이십구만 이렇게 돼 있고요. 영업이익은 사만 사천에서 오만 정도로 움직이고 있고요. 당기순이익은 삼만 천, 삼만 육천, 삼만 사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채 비율은 천백, 천이백, 천이백 정도로 되어 있고요. 유보율은 천이백, 천사백, 천사백팔십삼 정도로 되어 있고요. 피이알은 영 점 오이, 오삼, 삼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당 배당금은 천육백 원, 천팔백오십 원, 천오백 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배당률은 사 퍼센트, 사 점 이칠, 사 점 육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 예상 배당금은 이천사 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유보율이 높긴 하지만 부채 비율도 많이 높네요. 동일업종 비교표입니다. 이 부분 한번 보시고요. 케이비금융, 하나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 기업은행 이렇게 있습니다. 매출액하고 순이익 그 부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스를 봐보겠습니다. 신한은행 내부 종이 문서 없앤다. 신한갤러리 한승미, 홍성민 그룹전 유연한 사상 개최. 스타트업 신기술 필요한 대중소기업 신한 잇는다. 호텔신라 매출 성장세 가파르다. 실적 개선 기대 신한. 건물주의 연금주 신한 퇴직연금 일 위 수성 총력. 이에스지 모델이 금융사 경쟁력. 신한의 파격 실험, 신한 없는 신한은행이 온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하반기 사십여 개 점포 폐쇄, 디지털 전환 가속도. 최대 연 칠 퍼센트 신한 더모아 적금 출시. 뉴스를 보겠습니다. 신한은행 내부 종이 문서 없앤다. 종이 문서를 없애서 이에스지 실천에 앞장서는 신한이 된답니다. 확실히 서류적인 걸 없애고 다 컴퓨터와 자료화하면 편하겠네요. 스타트업, 신기술 필요한 대중소기업 신한이 잇는다. 대기업과 중견기업을 사업 확장 발판이 필요한 스타트업 매칭에 상호 사업 연계와 협업, 공동 해외 진출 등 다양한 형태로 윈윈을 돕는 프로그램이다. 건물주 위의 연금주 신한, 퇴직연금 일 위 수성 총력. 퇴직연금을 일 위 하고 있나 보네요. 잘 모집해서 일 위 수성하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에스지 모델이 금융사 경쟁력 될 것. 이거는 탄소 배출량 제로로 만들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뭐 친환경 기업이 되겠다, 그런 내용이고요. 신한 없는 신한은행이 온다. 이거는 신한 점포 그런 거를 제거하고 상품으로만 뭐 경쟁하겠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밑에 얘기도 하반기 사십여 개 점포 폐쇄. 이것도 보통은 앱으로 다 하거나 컴퓨터로 다 일처리하니까 돈 많이 드니까 점포 없앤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대 연 칠 퍼센트 금리, 신한 더모아 적금 출시. 이거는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카드를 만들고 월 뭐 육십만 원 이상 써야 되고 뭐 이것저것 조건이 붙어서 불편하긴 하겠네요. 신한 컨택트 알파 목표 전환형 이 호 펀드 출시. 이거는 펀드 만들었는데 성적이 좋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름 정도의 외국인 기관 순매매 거래량 표고요. 사만 천 원에서 사만 이천 원 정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유율은 육십 퍼센트 정도에서 있거든요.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네요. 외국인이 이렇게 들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겠죠. 외국인 매매 동향 일 개월간 차트입니다. 주가가 상승할 때는 매수 매도를 반복해주며 쭉 빠질 때 매도를 많이 한 것으로 보입니다. 외국인들은 하락할 때 많이들 매수가 많이 들어옵니다만 매수가 강하지는 않습니다. 밑에 걸 봐보겠습니다. 육 개월간 차트입니다. 주가가 하락했을 때 매도에 비해서 매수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상승했을 때는 매수, 매도세가 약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주가 그래프가 있고 매매 동향이 있으니까 이 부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한지주 배당률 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 퍼센트 후반대까지 됐었는데 주가 상승으로 인해서 배당률이 많이 떨어진 모습입니다. 기존 주주들께서는 주가 상승으로 인하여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매수를 들어가야 하고 하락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기다리던지 매도를 해야겠지요. 삼 퍼센트의 배당률에 만족하시고 들어가신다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많이 상승한 만큼 하락의 우려도 있지만 담아 가신다면 배당을 생각하고 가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융주 관련 이슈와 많은 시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많은 비중은 별로인 것 같습니다. 소량 담아가다가 하락했을 시 좀 더 적극적으로 담아가는 것을 주로 하는 저로서는 한 번에 담는 게 심적으로 부담되어서 백만 원이 목표라면 열 번 정도 쪼개서 들어가겠습니다. 요즘 금융 이슈가 많아서 더 상승할지도 모르겠지만 저랑은 맞지 않아서 적립식을 좋아합니다. 일월부터 시월까지 꾸준히 담아가는 게 저에게는 맞습니다. 아니라면 배당락 십이월 이십육일 전후 이후에 하락하면 그때 들어가는 게 어떨지. 결국 제가 케이티엔지에서 배당락 맞고 십 퍼센트 정도 빠져서 지금은 거의 다 회복했습니다. 지금 일 개월부터 육 개월 만에 회복이군요. 저처럼 한 곳에 너무 많은 비중을 실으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긴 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